아까는 저희가 신임 이사님들 인사만 했는데요.
예.
우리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이사님들 또, 어, 감사님들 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우리 신정직 이사님도 나오시고요.
예. 자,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식이 끝나면은 한 분도 가지 마시고 사진 촬영을 해야 돼요. 이 사진 촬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사진 촬영한 것이 우리 전국의 한 만 교회로 이게 나갑니다. 여러분들 하지 가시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식사 준비를 잘 했습니다. 순서 맡으신 분들은 이 상정이고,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 앞에 있는 식당 좋은 곳에 여러분 아무데나 가서 드실 수 있는 식권의 이름이 돼 있습니다. 식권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또 밖에 나갈 때 기념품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갈 때 이 기념품도, 어, 준비를 하시고 차량을 가지고 오신 분은 나가실 때 경비에서 국제사랑재단 그러면 그렇게 해서 통과하게, 에, 그렇게 잘, 에, 그렇게 됐습니다. 에, 그 다음에 우리 선교사님들 기자들에게도 우리, 에, 북한 선교사들이 있기 때문에, 에, 기사에 쓰지 않도록 해주면 유출이 되면은, 에, 북한 사역에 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 이름이나 이런 걸 전부 당부를, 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화환, 화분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많습니다. 우리 월광교회를 비롯해서 안동교회, 새벽교회, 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있는 협회 뭐 해서 한 이십일 군데가 많은 환화를 보-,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일일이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빨리 끝내도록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재단 인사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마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 폐회 및 식사 기도를 우리 고문으로 계시는 민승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국제사랑재단이 설립된 지 벌 십오 년, 하나님 고인된 김기수 목사를 비롯한 많은 공로자들과 헌신자들을 기억하시고 또 지금 새로운 이사를 되고 임원들 모든 분들이 하나님 가운데 영광 돌리는 실현실을 강건케 하옵소서. 이 시간 폐회를 하고 우리가 식사를 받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며 동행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절절로 하나님께 하는 영광이요 많은 사람이 유익을 끼치는 복된 삶 살게 도와주옵소서. 먹고 싶은 분들 앞에 나올 때마다 병원이 잘 되고 봉사되고 강건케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점심 식사는 신임 이사장님이신 김승학 목사님이 계신 안동교회에서 여러분을 대접하게 됩니다. 네.
자, 지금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